안녕하세요. 분당에 있는 딜리동물병원 원장 김주형입니다. 여기 앞에 있는 아이는 제 첫째 아들 김딜리라고 하고요. 오늘 첫 방송 촬영하는데 같이 와봤는데 얼마나 귀찮게 하는지 한번 보시죠. 요즘 여름이라 심장사상충에 대한 고민들, 걱정들 많이 하고 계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사상충 예방을 하긴 해야 되는데 포털 사이트에 보면 심장사상충 약 독하다, 부작용이 심하다, 그래서 누구는 하지 말라, 하라 라는 말이 참 많은데요. 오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심장사상충이 어떤 기생충인지는 다들 이미 알고 계실 거고, 네, 정신 없습니다. 예, 원래 이렇습니다. 사상충 약이 독하냐? 정말 부작용이 심하냐? 그래서 무서운 건 알고 있지만 그 부작용 때문에 예방을 안 해도 괜찮을까에 대한 고민들 좀 의학적으로 설명을 드릴 계획인데요. 심장사상충약 독한 거 맞습니다. 독한 거 맞는데요. 왜 독한지, 어떨 때 독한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심장사상충약 먹는 것도 있고 바르는 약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바르는 약은 네, 심장사상충 바르는 약은 책에서도 그닥 부작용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먹는 약, 정확하게 말하면 이버멕틴 성분입니다. 이버멕틴 성분이 사상충 예방할 때도 쓰이고, 그리고 모낭충이란 피부병을 치료할 때도 쓰이는 약입니다. 근데 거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그 치료를 할 때, 사상충을 예방할 때와 모낭충을 치료할 때 쓰는 용량이 달라요. 근데 사상충약 독하다고 하는 사람들, 그 용량에 대한 말은 없어요. 그냥 독한 약이라고 합니다. 그 흔한 일은 아닌데 제가 사상충약을 사상충 예방하는 용량의 1000배로 먹은 아이를 본 적이 있어요. 그 아이를 봤더니 막 눈이 뒤집어지고 발작을 하고 침을 줄줄 흘리고 거의 혼수 상태로 오더라고요. 근데 쉽게 말을 해서 심장사상충을 예방할 때 1이라는 용량을 쓴다면 모낭충이라는 피부병을 치료할 때는 100을 씁니다. 그게 수의사의 지원해서 하는 게 아니라 책에 이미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 독한 약을 모낭충이라는 병을 치료할 때는 100까지 써도 괜찮다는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100이 아니라 1000을 쓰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간 손상되고 신경계 손상되고 심지어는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약이 맞습니다. 용량 계산을 잘못하면 독약이 될 수 있는 약입니다. 근데 사상충 예방하는 목적으로 쓰는 그 용량은 그닥 부작용이 없으니 안심하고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찝찝하니까 예방 안 하고 1년에 한 번씩 검사만 해요 라고 하는 분들 계신데, 그랬다가 1년 뒤에 걸리면 어떡하죠? 사상충약 치료약은 전 세계에 단 하나밖에 없어요. 뭐 경제적으로는 엄청 비싸요. 특허가 있으니까 엄청 비싸고, 두 번째로는 치료하다가 죽을 수 있습니다. 심장에 사는 기생충이기 때문에 혈액순환, 치료하는 도중에 혈액순환 문제 생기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약이 독하다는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린 정보를 듣고 예방 안 하고 있다가 불안하게 그런 거 걸리지 말고 예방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음식?
너무 다 잘 먹어서 어떤 사료가 맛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주면 다 잘 먹어요. 그래서 <laughs> 딜리는 사료에 대한 기호성 테스트 안 됩니다. 그냥 다 잘 먹습니다. 좋아하는 거, 그저 먹는 거, 그리고 아빠 밖에 없습니다. 뽀뽀하는 거. 근데 이제 나이가 좀 들어서 입냄새가 나기 시작해서 곧 스케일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심장사상충은 걸리고 나서 6개월이 지나야만 검사에서 알 수 있어요. 그전에는 보호자분들도 심지어는 수의사도 알 수가 없어요. 6개월이 되기 전까지는 피검사에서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예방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근데 뭐 어쩌다가 걸린 걸 확인을 했다 그러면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단계에 따라 치료법은 조금 다르기는 합니다. 단계가 좀 경미하면 그냥 주사 맞는 걸로 해결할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그 혈관을 통해서 장비를 집어넣어서 직접적으로 사상충을 꺼내는 그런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강아지가 3마리가 있는데 2마리는 유기견을 데리고 왔습니다. 한 마리는 증상이 없는, 그냥 검사하다 보니까 알게 된 사상충 단계가 높지 않은 아이라서 그냥 치료하고 주사 맞고 무사히 잘 끝났고요. 한 마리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혈뇨를 싸고 있었어요. 사상충이 아주 심하게 진행되면 혈뇨를 보기도 합니다. 게다가 호흡곤란 증상 보일 수 있고, 밥은 잘 먹는데 살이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어딘가 아픈 것처럼 그냥 시름시름 앓기도 하고. 근데 치료를 잘 했습니다. 치료는 주사를 맞는 건데 일반 접종처럼 맞는 게 아니라 등 근육에, 척추에 맞는 주사예요. 되게 좀 아파요. 그런 증상을 보이려면 6개월이 아니라 최소한 1, 2년이 지나야지만 증상을 알 수 있어요. 그 심장사상충 예방하는 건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을 가야 되니까 좀 귀찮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방하는 건 몇만 원 단위일 거예요. 근데 사상충이 걸려서 치료를 하게 되면 몇백 단위가 될 겁니다. 그리고 게다가 치료하는 기간 동안 잘못되진 않을까? 뭐 부작용은 남지 않을까? 그런 걱정들, 마음고생 하는 거 생각하면 예방하는 게 좀 귀찮지만, 그리고 소량, 적은 돈이 들긴 하지만 예방하는 게 최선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조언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아, 냄새 딜리야!